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꿀팁 변리사 안희중입니다. 피부관리실 또는 피부과에 가면 레이저를 활용한 고가의 스킨케어 장비들이 있는 것을 아실 겁니다. 최근 이 고가의 장비들이 가정용 미용기기로 진화하였는데요. 이름하여 LED 마스크. 이 LED 마스크가 뷰티 미용 시장을 뒤흔들고 있다는데요. 각각 강소라와 이나영이 나오는 LED 마스크 광고 문구인데요. 소비자들은 어쨌든 피부에 좋지 않을까? 비싼 피부과는 못 가더라도 LED 마스크 정도는 써줘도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렇다면 LED 마스크는 정말 강소라와 이나영처럼 얼굴을 빈틈없이 살려주고 화사하게 해주고 탱탱하게 해줄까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LED 마스크를 기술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셀리턴, 프라엘, 촘촘 세 개의 마스크를 준비해 봤는데요. 각 제품의 특징을 살펴보기 전에 LED 마스크의 핵심 원리를 알면 이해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LED 마스크의 핵심 기능은 뭘까요? 네, 맞습니다. 엘이디죠. 정확하게 말하자면 엘이디에서 나오는 빛의 특정 파장이 피부의 표피 및 진피층을 자극해 피부가 재생되는 원리입니다. 당연히 이 핵심 기술의 특허권자는 대박이 났겠죠? 하지만 반전카드 나갑니다. 다행히도 현재 이 핵심 기술에 대한 특허권은 없어 보입니다. 왜냐고요? 특허가 없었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렇게 많은 다양한 회사들이 LED 마스크를 만들 수 있었고, 지금처럼 우리 구미에 맞는 제품들을 골라 담을 수 있는 기회가 생겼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 핵심 기술이 왜 특허가 없냐고요? 그건 이따 공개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중에 나와 있는 LED 마스크 모두 효과가 있을까요? 네, 앞서 설명드린 대로 핵심 기술이 잘 적용된 제품이라면 제품마다 차이는 있겠으나 대체적으로 효과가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앞서 핵심 기술은 빛의 특정 파장을 이용해서 피부의 표피 및 진피층을 자극해 피부를 재생하는 원리라고 했는데요. 감이 안 오실 것 같아서 제가 실제 LED 마스크에 들어가는 엘이디가 박힌 판을 특별히 구해왔는데요. 이렇게 박혀있는 게 다 엘이디예요. 여기에 전류를 흘려보내면 LED 소자는 특정한 파장대의 빛을 내보내는데요. 파장도 우리 눈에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것이 우리 눈에 보이는 파장인 red, green, 블루 파장입니다. 보통 블루 파장은 사백오에서 사백십오 나노미터의 광선으로 피부 일 밀리미터 이하로 흡수된다고 합니다. 발진이 있거나 예민한 피부, 여드름균 억제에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은 블루 파장보다 긴 파장인 레드 파장입니다. 육백삼십에서 육백육십 나노미터의 파장으로 피부 진피층까지 침투하는 광선입니다. 진피층에는 여러분이 잘 아시는 콜라겐과 엘라스틴이 있어서 피부 재생, 탄력 개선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근적외선은 팔백에서 구백 나노미터인데요. 사실 근적외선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육안으로 확인이 안 되는 겁니다. 피부 진피층 사 밀리미터 부근까지 빛이 깊게 들어가네요. 피부 색소 침착을 방지하고 피부 재생을 촉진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 부작용이 있으면 어떡하지 하는 분들도 많이 있으실 텐데요. 엘이디 파장은 유해한 자외선, 불필요한 적외선 영역대의 파장이 방출되지 않아서 부작용이 적고 에너지가 낮아서 피부 조직을 손상시키지 않는다는 다수의 주장과 논문의 설득력이 높으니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럼 시중에 나와 있는 다양한 가격대의 인기 제품을 선정해 봤는데요. 딱 보기에 아주 다양하고 화려해 보이네요. 왼쪽부터 셀리턴, 프라엘, 촘촘 세 개의 제품인데요. 셋 다 디자인은 달라도 크게 보면 디자인이 된 앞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핵심 기술이 적용된 엘이디 소자가 끼워진 중간판, 얼굴에 맞닿는 뒷판으로 크게 세 개의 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엘이디 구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세 개 제품 모두 레드 파장과 근적외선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셀리턴은 여기에 더해 블루 파장이 추가로 설치되어 있고요. 또 핑크 파장도 있다고 하는데 이 핑크 파장은 블루와 레드가 한꺼번에 나와서 혼합돼서 핑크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셀리턴은 프리미엄 기준 엘이디가 근적외선 이백삼십 개, 레드 파장 이백삼십 개, 블루 파장 이백삼십 개, 총 육백구십 개의 칩을 가지고 있고요. 프라엘은 엘이디가 레드 파장 육십 개, 근적외선 육십 개, 총 백이십 개의 칩을 가지고 있고, 촘촘은 레드 파장 백이십 개, 근적외선 일, 근적외선 이, 백이십 개씩 총 삼백육십 개의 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엘이디가 골고루 균일하게 배치되어 있는 것이 좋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죠. 세 가지 제품 모두 균일하게 배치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파장과 출력이 동일하다면 개수가 중요한데요. 마스크에 분포된 엘이디 소자의 개수가 많으면 피부에 골고루 분포가 될 수 있으니까 그 효과는 커질 수 있겠죠? 근데 마스크를 보면 빛이 나오는 것이 육백구십 개, 삼백육십 개? 어라? 그것보다 적어 보이는데 이거 잘못된 거 아닌가? 할 수 있습니다. 샘플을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셀리턴은 여기에 레드, 블루, 근적외선 칩이 있는 거고요. 프라엘은 하나의 엘이디에 레드, 근적외선으로 칩이 두 개, 촘촘은 하나의 엘이디에 레드와 근적외선 일, 이로 칩이 세 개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즉 촘촘의 경우에는 엘이디가 백이십 개만 붙어 있어도 삼백육십 개의 칩으로 빛을 내는 거죠. 다른 제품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서 이렇게 좋은 핵심 기술이 특허권이 없다고 했는데요. 꿀팁카드 나갑니다. 슝! 많은 제품과 많은 논문으로 인해 이 핵심 기술은 만인의 기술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좋은 제품을 다양하게 만나볼 수 있는 이유는 누군가가 특허권으로 핵심 기술을 독점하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덕분에 우리들의 선택의 폭은 굉장히 넓어진 거죠. 하지만 언제나 좋은 제품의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